안녕하세요. 투데이나우의 김나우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화성특례시가 주최하는 MARS 2025 현장인데요. MARS 2025는 지방정부 최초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가 어떻게 도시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 조망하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오.
신기한 게 있는데요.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헉, 저거 보세요. 로봇인가 봐요. 우와, 신기하다.
오.
헉, 안녕, 나는 김나우라고 해. 너는 이름이 뭐야?
안녕하세요, 김나우. 저는 아메카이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너는 몇 살이야?
와.
저는 나이가 없어요. 기술과 함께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SBS 생방송 투데이 시청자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SBS 생방송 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영화에서도 보던 그런 로봇인데.
생방송 투데이 많이 많이 봐주세요. 항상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헉, 우와, 여러분 보셨나요?
이야.
표정부터 말투까지 정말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 같았는데요. 다른 부스도 기대가 됩니다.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기 CCTV가 있는데요? 무슨 기술이지? 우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와, 이 기술은 어떤 기술이에요?
아, 이 기술은 CCTV 영상을 자동으로 모니터링해서 문제 사항이 발생하면은 AI가 빠르게 감지하여 안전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돕는 기술입니다.
어. 화재 감지를요.
그럼 AI 기술을 통해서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든다는 뜻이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와, 정말 든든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술이 참 좋아졌어요.
다음 부스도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어떤 부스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당사가 추진하고 있는 화성 스타베이시티는 인간 중심의 스마트 시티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모빌리티와 UAM, 스마트 물류까지 최첨단 기술을 통해서 거주민과 방문객 모두가 편의를 누릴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래 도시예요.
오, 최첨단 기술이 들어선 스마트 시티라고 하니까 궁금해지는데요. 이거는 언제쯤 만나볼 수 있을까요?
2029년부터 개발되기 시작하면 연간 3천만 명 이상 방문하는 아시아 대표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화성특례시의 스마트 시티가 아시아를 대표하기까지 저도 좋은 소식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부스도 이동하러 가볼까요? 와, 여기 부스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지금 뭐 하고 있나 봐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친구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RC카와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AI 교육 체험관이 인공지능을 이겨라라는 부스인데요.
알시카.
딥러닝 기술이 접목된 RC카와 그리고 사람의 모션을 이해하는 차를 운전하는 인간과의 대결입니다.
오.
와, AI랑 대결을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이렇게 코스 구경뿐만 아니라 직접 체험도 할 수 있으니 직접 방문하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친구 지금 하는 거 어때요?
재밌고 신나요. 처음 하는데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운전
그래요?
근데 저 집중하고 있으니까 말 걸지 말아주세요.
중이시군요.
<laughs> 알겠어요. MARS 2025 개최의 의미를 더 자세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행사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MARS 2025는 저희 화성특례에서 주최하는 행사입니다. AI 기술을 도시행정과 산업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시민과 함께 공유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예.
아, 네. 보니까 기업들도 굉장히 다양하던데요. 이 선정 기준이 있었을까요?
기업들은 저희가 직접 섭외를 했는데요. 기업들의 그 기술력은 다 물론 평가를 했고요. 거기에 도시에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선정했습니다. 거기에 또 어떻게 보면 교통, 안전, 행정의 다양한 부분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많이 선정 기준을 두었습니다.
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MARS 2025만의 차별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MARS 2025는 AI 기술이 단순한 보여주는 게 아니라 도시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전반적인 거를 MARS 2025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전시장입니다.
네.
한번 오셔가지고 꼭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가 어떻게 도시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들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 조망하고자 마련한 MARS 2025. 이번 행사는 오늘부터 시작해 이번 주 금요일까지 3일간 계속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나우였습니다.